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건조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어 농번기를 앞두고 농부들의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빨리 적당한 봄비가 내려줘서 농부들이 한시름 놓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먼저 주요 뉴스입니다. 난개발 실태조사에서 감사원은 용인을 비롯한 수도권 지역의 난개발 책임이 정부 관련 부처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교통 문제나 도시 환경을 더럽히는 등 갖가지 문제를 일으키는 불법 노점상에 대한 일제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용인시의회가 어린이 의회를 개원하고 어린 학생들이 의정활동을 직접 체험할 수 있도록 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목숨을 담보로 하는 보행자들의 무단횡단 행위가 극심한 상태입니다. 단속에 앞서 시민 스스로가 기초질서를 지켜야 한다는 시민의식이 절실합니다. 수도권 난개발 실태조사에 나선 감사원에 따르면 난개발의 책임이 정부 관련 부처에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감사원은 용인을 비롯한 수도권 지역의 무계획한 개발 실태를 조사한 결과 건설교통부 등 정부 관련 부처의 위법 부당 행위를 적발하고 잘못된 법령을 개정하라고 통보했습니다. 건교부는 개발과 보존 용도로 나눠 준농림 지역을 보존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수질 환경 저해 업종을 제외한 모든 개발 행위를 가능토록 했습니다. 이 같은 중앙정부의 잘못된 상위법 때문에 지자체가 어쩔 수 없이 무계획적인 택지 개발을 허가하게 된 것이라는 신문 보도가 있어 눈길을 끌었습니다. 시는 교통 문제를 유발하고 도시 환경을 더럽히는 등 여러 가지 문제로 말썽을 빚고 있는 불법 노점상에 대한 일제정비에 나섰습니다. 도로 곳곳에는 법으로 허용이 안 되는 시설인 노점상이나 노상 적치물들이 즐비합니다. 정상 영업하는 주변 기존 상가에선 이런 불법 행위 때문에 장사에 지장을 주고 있다는 이유로 민원이 폭주하고 있고 더욱이 이들 때문에 통행하는 사람이 돌아가야 하는 불편과 차량 사고 위험마저 높습니다.
돈이 많이 복잡하고 그럴 때는 좀 불편하죠. 아무래도 있으면 사람 많이 다니고 그러면.
불법단체인 노점상연합회는 불법 행위인 줄 알지만 생계수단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물론 주민들에게 피해를 줘서 좀 미안한 감은 있지만요. 시장 가면 자리도 없고 또 먹고 살기를 막막하니까 이렇게 할 수 없이 나와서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러나 이들은 불법으로 도로에서 상행위를 하고 있어 보행자에게 불편을 끼칠 뿐만 아니라 차도로 보행함으로써 안전사고가 우려되는 등 많은 문제를 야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 측에서도 이런 불법 행위를 언제까지나 눈 감아줄 수 없는 실정으로 노점상 금지구역인 시가지 중심도로를 중점으로 단속을 벌이고 있으며 철거하지 않는 노점상에 대해 과태료를 부과하는 등 엄정하게 법을 집행해 불법 행위를 근절시킬 계획입니다. 한창 장난기가 발동할 어린 초등학교 학생들이 시민의 대변인인 시의원으로 역할 분담을 하고 진지하게 모의회의를 열었습니다. 처음 시의회를 찾은 초등학교 학생들은 어리둥절하기만 합니다. 그러나 어린이의회가 개회되자 의장을 비롯한 시의원, 집행부로 역할을 나눠 각자 맡은 역할에 제법 진지한 모습으로 현실감 있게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의장 역할을 맡은 어린이는 개회사에서 어린이 대표로서 지역 문제에 참여한 동료 의원들에게 꼭 필요한 조례를 꼼꼼하게 검토해 의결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비록 모의의회지만 용인시 어린이 대표로서 우리 시의 법인 조례를 제정한다고 생각하니 걱정과 두려움이 앞서는 한편 꼼꼼하게 검토하여 우리 시 어린이들에게 꼭 필요한 조례를 만들어야겠다는 사명감도 생깁니다.
또 본회의에서 초등학생의 폭력 예방에 관한 조례안이 가결됐음을 선포하며 의사봉을 두드렸습니다. 학생들은 실생활과 관련된 조례가 만들어지기까지의 과정과 시정질문 실습까지 생생한 의정활동을 체험했습니다.
자라나는 어린이들을 폭력으로부터 지켜주는 것이 경찰이 해야 할 중요한 임무이고 또 초등학교 주변은 주간에만 집중 순찰하면 됨으로 가능하다는 내용입니다.
이번 어린이의회는 다소 어려운 용어의 사용으로 서툴렀지만 어린이들에겐 말로만 듣던 의정활동을 체험해보는 산교육장이 됐습니다. 시의회는 어린이들이 지방의회의 기능과 역할을 직접 겪으면서 어려서부터 토론 문화를 체험해 민주시민의식을 함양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어린이의회를 확대 운영해 나갈 계획입니다. 지난 26일 양지면 세종 옛돌박물관에선 정신건강의 중요성을 일깨우기 위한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지난 95년 개정된 정신보건법에 의해 정신질환을 장애로 보고 이들에게 삶의 활력을 주기 위한 이날 행사에는 정신장애인과 가족, 자원봉사자 등 100여 명이 참여해 백일장과 그림 그리기 대회를 가졌습니다. 산수가 수려하고 석조 미술품으로 가득 찬 세종박물관에서 이들은 자신만의 공간을 찾아 글과 그림으로 생각을 마음껏 표현했습니다.
이 아름다운 화창한 봄날에 백일장 사생대에 참석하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감사드리고 싶고 또 추천해 주신 분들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앞으로 이런 자리를 자주 마련해서 용인의 재활센터를 또 보건센터를 빛나게 용인 시민이 다 모범적으로 일하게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따스한 봄 햇살을 받으며 이날만큼은 평소의 괴로움에서 벗어나 행복한 모습이었습니다.
우선 그 정신보건 사업이라는 게 좀 많이 낯설기는 한데요. 별로 이렇게 크게 다르게 느끼시는 것보다는 지역사회에 계시는 많은 이제 정신장애인들이 계세요. 예, 그분들이 계시는데 그분들을 너무 편견으로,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안 좋은 사람이라든지 그런 편견을 갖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좀 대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도 정신건강을 위해서 예방이나 이런 쪽으로도 계속 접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역 주민을 위해서 교육도 하고 상담도 하고, 저희 센터에 오시면, 정신보건센터에 오시면 다양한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으니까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정신질환의 원인은 심한 스트레스를 받거나 알코올 중독 등 정신에 문제가 있는 현상으로 용인시엔 270여 명의 정신장애자가 등록된 상태이며 시는 정신보건센터를 운영해 이들에 대한 치료와 관리를 함으로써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도록 보살피고 있습니다. 지난 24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초등학교 학생들의 교육을 책임지고 있는 일선 교사들이 한자리에 모여 시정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설명회를 통해 교사들에게 시정의 올바른 이해와 내고장에 대한 교육 자료를 제공함으로써 초등학교 학생들의 교육 과정 중 지역사회 알기라는 과정이 보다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시는 지난 99년부터 초등학교 시정참여 교실을 운영해 체험을 통한 교육 효과로 큰 호응을 받고 있으며 올해부터 일선교사를 대상으로 시정설명회를 갖는 등 관내 어린이들에게 올바른 내고장 알리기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급증하고 있는 인구에 비해서 휴식 공간이 부족한 수지 지역에 지난 25일 수지 라이온스 공원이 조성됐습니다. 수지 라이온스 클럽 주관으로 조성된 이번 공원은 수지 2지구 에너지관리공단 맞은편의 자리에 복지 공간 등 기반 시설이 부족해 불편을 겪었던 주민들에게 휴식 공간으로서 큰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날 행사에는 예강환 시장을 비롯한 유관기관 단체장이 참석한 가운데 라이온스상 개막식을 갖고 벚나무 150주를 식수했습니다. 이번 공원 이외에도 현재 수지 2지구에는 이 같은 규모인 7개 공원이 조성돼 있으나 나날이 급증하고 있는 수지 지역 주민들에게 질 높은 문화복지 공간을 마련하기 위한 대단위 공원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제11회 전국고교 태권도 대회가 지난 23일 체육의 명문 용인대학교에서 열렸습니다. 용인대학교 총장기 타기 대회로 열린 이번 시합에는 김정애 용인대학교 총장과 예강환 시장을 비롯한 각계 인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전국 남녀 1,400명의 선수가 참가해 선의의 경쟁을 펼치며 멋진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우리나라 고유 전통 무예인 태권도가 시드니 올림픽에서 처음 정식 종목으로 채택돼 지금은 5천만 세계 인구가 심신을 수련하고 있어 전 세계적인 스포츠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기초질서에 대한 의식은 그 나라의 문화 수준을 반영하는 잣대입니다. 국제적인 큰 행사를 앞두고 있으나 우리의 기초질서 의식은 아직도 밑바닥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목숨을 담보로 하는 보행자들의 무단횡단은 극심한 상황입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고귀한 생명을 담보로 무단 횡단을 함으로써 항상 사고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귀중한 생명이지만 빨리 도로를 건너야겠다는 생각에 무단 횡단이 거리낌 없이 행해지고 있어 항상 교통사고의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차량보다 보행자가 우선이라는 의식 때문인지 무단 횡단을 하는 보행자들은 지나가는 차량까지 저지하며 도로를 횡단하는 바람에 차량 운전자들이 이를 피하려고 급정거와 차선을 변경하는 등 차량 소통이 지연되면서 비싼 유류를 낭비하는 결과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횡단보도가 바로 40m 앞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 하나쯤이야 하는 생각에 무단 횡단 행위가 버젓이 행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속경찰이 있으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언제 그랬냐는 듯이 도로 보행이 질서정연하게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누군가의 감시와 단속 아래서만 지켜지는 질서의식이 사라지지 않는 한 우리는 언제까지나 선진국가를 따라갈 수 없습니다. 세계적인 큰 행사를 앞두고 외국인들이 용인을 방문하는 이 시점에 나 스스로 기초질서를 지켜야 한다는 시민의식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때입니다. YBS 뉴스 정사훈입니다.
한 아파트 공사업체의 안전불감증으로 인해 지난 26일 신축 중이던 아파트 주차장이 붕괴돼 작업 중이던 인부 1명이 사망, 2명이 매몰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수지읍 상현리 성원아파트 공사 현장에서 2층이 지하층으로 무너져 내려앉았습니다. 이 사고로 매몰된 인부 2명은 출동한 구조대에 의해 구조됐으나 31살 강성모 씨는 매몰 3시간 만에 숨진 채로 발견됐습니다. 사고가 난 공사 현장은 버팀목을 설치한 뒤 상판을 설치해야 하는 절차를 무시하고 콘크리트를 옹벽과 상판에 한꺼번에 타설하는 바람에 상판이 하중을 이기지 못하고 붕괴된 것입니다. 또 이번 공사는 일몰 이후에도 계속돼 공사 시기를 맞추려는 한 업체의 무리한 시공에서 비롯된 사고입니다. 난개발 오명을 벗기 위해 도시기본계획 수립 등 시의 갖가지 노력에도 불구하고 일부 공사업체의 안전불감증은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무리한 공사 추진보다 시민의 고귀한 생명과 안전을 먼저 생각하는 공사가 이루어질 때 살기 좋은 용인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5월 1일부터 주민세 납부 방법이 달라졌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시세과 주민세 담당자인 공희경 씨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이 주민세라는 것이 어떤 세금입니까?
네, 주민세는 각 세대별로 연 1년에 한 번씩 일정하게 부과되는 균등할 주민세가 있고요. 소득세에 따라 과세되는 소득할 주민세로 크게 나누어집니다.
네, 이 소득세와 주민세 납부 방법이 앞으로 어떻게 달라지나요?
네, 종전까지는 5월 31일까지 종합소득세를 신고 납부하신 후에 30일 이내에 주소지 시군의 주민세를 별도로 신고 납부하셨는데요. 금년 5월 1일부터는 주민 편의를 위해서 소득세 신고하실 때 동시에 같이 주민세도 같이 신고 납부하시면 되고요. 이번 종합소득세에 대해서는 주민세를 5월 31일까지 납부하셔야 됩니다.
네, 그럼 이 주민세를 다른 지역에서는 전혀 납부할 수 없나요?
네, 관내에서 소득세와 주민세를 납부하시고자 하는 경우에는 당해 자치단체의 금고나 자치단체에서 계약한 수납 대리점에 납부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른 지역에서 납부하시고자 할 경우에는 꼭 농협이나 우체국에서만 가능합니다.
네, 세금을 20% 더 내는 불이익은 어떤 경우에 받게 됩니까?
네, 주민세를 신고하시고 납부기간 내에 납부를 못하실 경우하고 그리고 다른 자치단체에 잘못 납부하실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20%가 더 부과되고요. 그러므로 꼭 주민세는 신고 당시, 그러니까 소득세 신고 당시의 주소지에다가 꼭 납부하셔야 합니다.
네, 잘 알았습니다. 가정의 달이 다가왔습니다. 이 세상에 가족만큼 소중한 사람은 없습니다. 항상 가까이 있다고 소홀하기 쉬운 가족들에게 세심한 신경을 써주고 사랑을 나눈다면 지금보다 더 행복한 가정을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시정 소식을 마치겠습니다.